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TV입니다. 어저께 올려드린 메커니즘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아이템 및 스킬gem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저께 메커니즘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봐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러면 바로 아이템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무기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절대군주 도끼를 사용했는데요. 번개, 화염, 냉기 피해 중에서 한 개가 이제 1등급인 걸로 분열된 걸로 구매하셔서 에센스 작업을 해주시면 만들기가 조금 편합니다. 이제 에센스를 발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두에 번개, 화염, 냉기 피해 추가를 총 3개를 다 띄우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저자본 같은 경우에는 전미에다가 그냥 공격속도, 이쪽에 제작대에 가셔가지고 이 전미에다가 공격속도 붙여서 그냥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고자본으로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전미에다가 접두 변경 불가를 붙여줍니다. 접두 변경 불가를 붙여주시고 그 상태에서 푸르미에서 이 속도 카오스를 이제 돌려주시면은 공격 속도가 붙게 되거든요. 여기서 뭐 1tier를 노려주시거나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면은 접두 속성과 공격 속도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붙을 텐데요. 여기서 전미 쪽에 만약에 자리가 남았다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또 작업대로 오신 다음에 접두 변경 불가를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슬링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슬링을 사용해 가지고 이제 공격 속도가 살고 접두 변경 불가가 사라지고 이제 아이슬링 장막이 붙게 되면은 그거를 해제했을 때 2배 피해나 저처럼 이렇게 공격 속도 이런 게 이제 뜨면은 뭐 끝인 거고요. 그게 아니고 공격 속도가 지워졌다 그러면 다시 접두 고정 그 상태로 속도 카오스를 돌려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무기를 만들었으면은 이거를 작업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에 올린 적이 있어요. 제 영상에 보시면 이쪽에 저는 이 방법으로 원하는 시련 아이템을 만들었습니다 라는 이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아이템 만들 적에 재료로 썼던 것들을 이렇게 넣어 놓은 게 있어요. 이것도 제가 그 내용 더보기란에다가 이 사이트를 달아드릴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거 5단계 옵션인 저 영혼 획득 방지 지속시간 80% 감소, 저거를 어찌됐든 간에 무조건 붙여줘야 한다는 게 핵심이고요. 그 사이에는 이런 식으로 뭐 투사체 속도 감소 보조라든지 마무리 타격 보조, 방어 상승 보조, 참수 보조 이런 거 이제 달아주시면 좋고, 세 번째 이런 데에서는 이제 무작위 원소 속성 규모 15% 증가 이런 게 좋은데 그거를 제가 다는데 실패를 해가지고 그런 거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가속의 점유 50%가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점유 챙기는 게 상당히 빡빡했어요. 가속의 점유가 증가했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게 안 붙어 있을 테니까 아마 저처럼 빡빡하게 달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게 되면은 저처럼 이제 이런 아이템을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skill gem 같은 경우에는 화산균열에다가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원소 관통 보조, 효과 집중 보조, 그리고 3일째 보조 이렇게 사용해 줬는데요. 저는 이쪽에 투사체 속도 감소 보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경로 26을 맞춰주기 위해 이쪽에 노드를 3개를 찍었다는 점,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매커니즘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투구입니다. 인챈트 있는 투구를 갖고 와가지고 제가 작업을 했어요. 화산균열의 이동속도 80% 가속 인챈트가 붙어있는 걸로 들고 와서 작업을 했는데, 제가 결의가 아니라 은총을 쓰다 보니까 그냥 이제 회피가 높은 투구를 사용했다, 그렇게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회피가 높은 장화, 회피가 높은 갑옷 이렇게 사용한 모습 보실 수 있죠. 그렇게 해가지고 뭐 작업을 했는데 별다른 작업은 안 했어요. 여기서 이제 저항 에센스 같은 거 좀 사용해서 발라줬고요. 생명력도 괜찮고, 생명력이나 저항 같은 거 그냥 좀 잘 붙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뭐 스탯 같은 거 챙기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패스파인더다 보니까 이제 저항을 그냥 플라스크에서 맞췄거든요. 플라스크가 어차피 무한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 플라스크에서 저항을 맞췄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되겠지만은, 웬만하면은 저항을 챙겨주는 게 좋고, 하지만 빌드 특성상 이제 힘과 지능이 좀 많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힘이랑 지능을 빈 전미에서 챙겨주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포식자하고 청주교 옵션을 사용했는데, 포식자에서는 점유 효율 증가를 해가지고 오라를 조금 더 키울 수 있겠고요. 청주교에서는 시간의 사슬 저주 효과 증가를 붙여가지고 여기서 이제 범위로 사용하는 시간의 사슬 효과를 조금 더 증가시켜서 생존에 도움이 되도록 했습니다. 스킬gem으로는 도약 강타 그리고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했는데요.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이제 마나를 사용하게 돼요. 근데 마나가 없고 마나가 재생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해서 생명력과 경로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동기를 많이 쓰면은 경로가 부족해져 가지고 스킬을 난사하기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약 강타라든지 현대의 수호자, 피해 경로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적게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사망시 지원 보조에다가 포탈을 달아서 죽었을 때 바로 포탈을 열 수 있게 했습니다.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파란 진주 목걸이를 사용했어요. 이제 마나 재생 속도를 어느 정도는 챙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파란 진주 목걸이를 사용했고, 여기에다가 치명타 피해 배율이 분열된 거를 사용했는데, 치명타 피해 배율 뿐만이 아니라 뭐 공격 속도라든지 아니면 힘이라든지 지능 혹은 모든 원소 저항 이런 거 등 해가지고 좀 유효한 옵션으로 웬만하면 분열된 거를 구매하셔서 거기에다가 에센스 등을 발라서 작업해 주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치명타 피해 배율 1tier짜리 분열된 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에다가 뭐 그냥 대충 힘 에센스 발랐어요. 힘이 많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힘이나 지능 에센스 같은 거 발라서 작업하시고 괜찮게 옵션이 떴다 그러면 그냥 대충 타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성류로는 빗발치는 응징을 사용했는데요. 빗발치는 응징 옵션이 이제 공격 투사체가 자신에게 돌아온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돌아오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번 나왔다가 다음 게 다시 이렇게 톡 튀어서 그 자리로 떨어지죠. 이게 빗발치는 응징의 효과고요. 이게 없으면은 한 번만 이렇게 터지고 끝이기 때문에 뭐 딜 상승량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빗발치는 응징으로 인해서 뭐 샷건이 될 확률도 올라가는 거고, 또 투사체 자체가 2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DPS도 대략적으로 한 2배 정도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다음은 반지입니다. 부식혈의 약속을 사용했고요. 이제 여기서는 지능이 극인 걸로 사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가격은 얼마 안 할 거거든요. 지능은 무조건 극으로 사주는 게 좋고, 저쪽에 적중 및 상태 이상 피해 증가도 최대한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능력치 속성 부여까지 해줘가지고 지능을 조금이라도 더 챙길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시간의 사슬을 넣고요. 시간의 사슬을 키시면은 이 시간의 사슬이 오라로 발동되는 겁니다. 그리고 플레이어한테도 이렇게 시간의 사슬이 걸리게 되고요. 반대편 반지에서는 명중시 적이 원소 약화 저주에 걸림, 여기에다가 마나 재생속도 저 두 개만 딱 놓고 검색한 매물 중에서 그나마 뭐 저항도 좀 있고 스탯도 있고 이런 거에서 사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접두까지 비해 써서 생명력 최대치를 이제 발라준 모습이고요. 명중시 원소 약화 저주에 걸리면은 이제 모든 원소 저항이 깎이게 되잖아요. 이제 3플랫 무기다 보니까 명중시 원소 약화 저주에 걸리는 이 저주가 상당히 쓸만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을 했고요. 혹시 보스전으로 가실 경우에는 저격수의 징표를 어차피 그때 되면 사망시 시험보조에다 포탈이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다 빼고 저격수의 징표를 넣어주시고, 반지 같은 경우에도 이거 대신에 이런 식으로 마나 재생 속도가 이제 비슷하게 붙어있는 그런 반지 하나 들고 다니면서, 그러니까 뭐 총주교라든지 포식자라든지 이런 거 잡을 때만 간단하게 swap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갑옷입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공격 치명타 확률에다가 권능 충전 획득, 그리고 접두 쪽에는 추가 저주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추가 저주를 챙겨주었기 때문에 이제 시간의 사슬과 원소 약화 저주 이 두 가지 저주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를 만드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제 아이템을 합체를 하는 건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전미어 속성 쪽에 공격의 치명타 확률이 사냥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사냥꾼 옵션인 거고, 치명타 명중시 권능 충전 획득은 십자군입니다. 즉 저 두 개의 옵션을 가진 아이템을 이 각성자의 오브를 사용해서 합체를 시켜야 되는데요. 각성자의 오브 사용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시는 분들은 이제 바로 이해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전미 쪽에서는 치명타 확률 저 사냥꾼 옵션, 그리고 치명타 명중시 권능 충전 획득, 저 두 개의 옵션을 각성자의 오브로 합쳐줍니다. 합쳐주면은 전미 쪽에 저 두 개가 붙은 아이템이 나오겠죠? 그럼 그 상태에서 접두가 비어 있다면은 이제 접두에다가 전미 고정을 붙여주시고 거기에다가 시전 카오스 오브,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템에다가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여줍니다. 접두가 비어 있으면. 그럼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여주시고 이 아이템을 푸르미에 들고 와서 시전 카오스를 돌리시면은 전미가 유지된 상태로 무조건 추가 저주가 붙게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추가 저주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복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옵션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생명력 이제 최대치 15% 증가 숙련을 찍어 주었고요. 어중간하게 뭐 제작대에서 생명력 붙이거나 그렇게 한 것보다 저런 식으로 아예 생명력이 없는 상태에서 생명력 숙련을 찍어주는 게 생명력이 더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양 옵션 같은 경우에는 지배 오브를 사용해서 고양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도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 고양 옵션, 그러니까 고양 옵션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하게 잘 설명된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gem으로는 이제 이쪽에다 오라를 넣어 주었거든요. 피석화, 저항의 깃발, 피아모래, 그리고 계몽보조 4레벨 사용해 줬고요. 여기에다가 은총과 가속 이렇게 총 5개의 오라를 넣어 주었습니다. 오라가 생각보다 엄청 빡빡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점유를 좀 최대한 해줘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피아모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핏빛 태세랑 모래 태세로 바꿀 수가 있는데 이제 그냥 핏빛 태세 끼고 다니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게 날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여유가 된다면은 매핑할 때는 모래 태세 쓰시고 보스전에서는 핏빛 태세로 변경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장갑입니다. 증오의 탄생을 사용했고요. 증오의 탄생 같은 경우에는 메커니즘 설명하는 1탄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설명해드렸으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스킬gem으로는 향상보조, 기묘한 피해 경로, 생명력 전환 보조, 그리고 몽환적인 선대 수호자를 사용했는데 기묘한 피해 경로를 통해서 보스전에서도 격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좀 해주었고요. 그리고 몽환적인 선대 수호자를 통해서 버프 효과 증가, 그러니까 공격 속도를 최대한 증폭시켜서 보스전에서는 빠른 공속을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선대 수호자랑 피해 경로 퀄리티, 대체 퀄리티 옵션을 올려주기 위해서 향상 보조를 사용했고요. 역시나 마나가 재생이 안되다 보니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해서 마나 대신 생명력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다음은 해방의 사슬입니다. 일단 벨트 자체가 비싸지 않을 거니까 카오스 저항이랑 생명력 최대치가 높은 걸로 구매해 주시면 좋고요.
이제 타락 옵션에서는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에 공격 속도 증가 혹은 치명타 피해 배율 증가, 이 두 가지 옵션 중에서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두 가지 다 붙어 있는 게 더 좋겠지만은 아마 그런 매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역시나 작동하는 방법은 메커니즘 설명에서 이제 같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발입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도순맹이라고 하죠. 좀 과거의 유산이긴 한데 도순맹을 사용했습니다. 도순맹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합체하는 아이템이라서 각성자의 오브를 사용하실 줄 알아야 돼요. 각성자의 오브와 지배의 오브를 또 사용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아마 갑옷 만드는 부분에서 각성자의 오브나 지배의 오브를 사용하는 영상을 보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발을 만드는 방법은 전미 쪽에서 순풍과 맹공 이 두 가지를, 이거 이제 고양해주는 거는 각자 그거 선택이고요. 순풍과 맹공을 이제 합쳐줍니다. 전미 쪽에서. 그렇게 하면은 전미 쪽이 합쳐지고 접두가 뭐 세 개가 꽉 차지 않는 이상에는 좀 남겠죠. 그렇게 되면은 접두에다가 전미 고정을 붙여줍니다. 전미 고정을 사용해서 그 상태로 푸르미 제작소에 들어오셔서 치명타 카오스 오브를 돌리시게 되면은 전미가 고정된 상태로 무조건 도피가 사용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도피, 순풍, 맹공, 신발이 완성이 되고요. 접두 쪽에 자리가 비어 있을 경우에는 저처럼 그냥 이동속도, 그러니까 이동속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냉각 긴급 회피도 좋고, 아니면 뭐 피해받지 않았을 때 이속 더 증가하는 것도 좋고, 만약에 이제 치명타 카옵을 돌렸는데 이동속도가 붙었다 그러면 생명력 이제 붙여주시면 되고, 생명력이 붙었다 그러면 이동속도를 붙여주시면 되고, 만약에 접두가 꽉 찼다 그러면은 <laughs> 야수의 심장으로 소멸의 오브를 발라보시던지 아니면은 만족하고 쓰셔도 되겠습니다. 도순맹 같은 경우에는 신발이 그렇게 또 많이 비싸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타협한다고 가정하면, 그렇기 때문에 좀 타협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매하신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킬잼으로는 오만보조, 활력, 명상, 정밀함, 정밀함, 명상, 활력을 전부 다 이제 생명력 점유를 해가지고 켤 수 있게 오만보조를 달아서 생명력 점유를 시켜주었습니다. 자, 다음은 플라스크 소개입니다. 첫 번째로 생명력 플라스크인데요. 생명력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회복량 증가 그리고 회복속도 감소 접두 옵션을 사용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패스파인더 노드 중에서 이쪽에 보시면 인류의사가 있습니다. 인류의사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이 가득 차도 생명력 플라스크 효과가 제거가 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명력이 꽉 차 있어도 이 플라스크가 계속 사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그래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제 저는 이렇게 플라스크를 계속 써주기 위해서 회복량이 증가된 걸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전미 옵션에서는 이제 출혈 및 타피 면역 이제 할 수 있게 해주었고요. 두 번째는 영혼 포획자인데요. 영혼 포획자 같은 경우에는 메커니즘 설명 영상에서도 이제 알려드렸지만 이 빌드에 있어서는 좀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효과 증가를 붙여주셔야지 이제 이 바알 화산 균열의 쿨 타임이 0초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플라스크 효과를 반동한 바알 스킬의 치명타율과 주는 피해 80%짜리로 높은 걸로 그러니까 사주시는 게 제일 좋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전창조입니다. 전창조 같은 경우에는 피석하고도 상당히 잘 어울려가지고 전창조를 사용하고 있는데 상당히 가격이 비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자본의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전창조는 사지 마시고 카오스 저항이 올라가는 자수정 플라스크를 사용하셔도 좋고, 그게 아니라면 아찌리의 약속을 사용하셔가지고 카오스 저항과 생명력 회복 그리고 카오스 추가 피해 등 옵션을 챙겨줄 수 있는 아찌리의 약속을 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은플라스크입니다. 맹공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뭐 무기를 통해서도 맹공을 얻을 수 있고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맹공을 얻을 수 있는데 맹공이 이제 생각보다 좀 너무 짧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은플라스크를 사용해서 맹공을 최대한 좀 오래 지속할 수 있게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공격속도 증가까지 붙여가지고 사용을 했고요. 이제 은플라스크랑 수은플라스크, 그러니까 매직 플라스크를 사용할 때 사용 1회당 충전 소모량 감소 혹은 지속시간 증가, 이 두 가지 옵션을 접두해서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야지 얘네 둘이가 이제 무한적으로 유지가 되거든요. 다 소모되기 전에 이제 충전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충전 소모량 감소 혹은 지속시간 증가를 접두 옵션에서 붙여주시고, 전미 쪽에서는 공격속도, 추가 원소 저항 이런 식으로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은 플라스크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고요. 추가 원소 저항을 챙겨준 이유는 이제 저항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챙겨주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와 진짜 저항을 도저히 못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스무트 플라스크에다가 추가 원소 저항까지 해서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플라스크가 무한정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저항 빵꾸가 날 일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물론 이제 청주교 재단 옵션 같은 아주 특이한 케이스가 존재하긴 한데 그런 부분은 애초에 좀 피해 주셔야 되는 옵션이라 아시겠죠? 자, 다음은 ascendancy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패스파인더인데요. 패스파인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마법 특수 플라스크 효과 증가, 플라스크 사용 시 원소 상태 이상 제거, 아래쪽으로는 3초마다 플라스크 충전, 그리고 인류의사 이렇게 찍어줍니다. 사실 인류의사하고 인류연금술사 같은 경우에는 안 찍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라스크 효과 증가 같은 걸 보통 이렇게 찍어주거든요. 하지만 그 부분은 좀 취향이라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다 찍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인류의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생명력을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마다 생명력 플라스크를 계속 먹어줄 수만 있다면은 아주 괜찮은 ascen이라고 생각하고요. 자연의 아드레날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라스크 무한지속에 이제 아주 큰 도움을 주고, 플라스크 효과 증가 같은 경우는 이것 때문에 사실 마법 특수 플라스크를 더 많이 쓰고 싶었는데 그냥 전창조 쓰고 싶어서 <laughs> 썼습니다. 뭔가 좀 손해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인류연금술사를 사용해가지고 플라스크를 계속적으로 이제 먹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원소 상태 이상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이제 좀 면역이 되고요. 사실 회피 같은 거 챙긴 게 별로 없지만 면역도 되고, 플라스크 충전 소모하지 않음 저 옵션을 통해서 또 무한 유지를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4개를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노드입니다. 노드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되게 단순해요. 사실 찍은 게 별로 없고, 이쪽으로 보시면 그냥 여기로 나와가지고 이쪽에 이제 점유 쪽 찍어주시고, 생명력 찍어주시고, 이쪽에서도 이제 원소저항 관통, 여기 이제 치명타 피해 배율, 적중률, 이제 정확도도 어느 정도 챙겨주긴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생명력 이쪽으로 쭉 내려와서 이쪽에 뭐 원소저항이랑 원소 피해 증가, 이쪽에 플라스크 옵션, 이쪽에도 이제 원소, 이쪽에 이제 투사체 공격 스킬, 이제 치명타 피해 배율, 플라스크 효과 증가, 생명력, 이쪽에 이제 도끼 노드인데 노드 쪽 여유가 안 된다면은 이쪽 위쪽으로 그냥 돌려주셔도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노드 쪽 여유가 안 된다면 위로 둘러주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옆으로 둘러주시는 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근접 사격까지 찍어주었습니다. 사실 노드만 놓고 보면 진짜 뭐 별거 없긴 해요. 대부분 노드가 또 다 비슷비슷하고요. 왜 이렇게 노드가 좀 적게 들어가느냐, 즉 이제 군주월 때문이거든요. 그럼 이제 군주월 쪽을 조금 알아볼게요. 군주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손무기 피해 증가 군주월을 사용하는데, 광분조장, 품위 있는 처형, 무예기량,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무시무시한 전사, 약자징벌, 굳건한 공격 총 6종류를 제가 사용하고 있죠. 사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필요로 한 거, 그러니까 원하는 걸로 달아서 쓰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6종류 다 들고 있는데 굳이 이렇게 6종류를 다 들 필요가 없거든요. 다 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마음에 드는 옵션으로 좀 챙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거의 뭐 다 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하나하나씩 살펴보자면 품위 있는 처형은 공격속도, 정확도, 치명타확률, 거기에다가 부족한 지능도 조금 챙겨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광분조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흡수한 동안 피해 증가, 공격속도 증가, 그리고 공격 피해를 생명력으로 흡수, 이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피해 경로 같은 걸 사용하기 때문에 이 옵션도 뭐 계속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피해 흡수, 그러니까 생명력 흡수 노드 같은 걸 따로 안 찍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광분조장이 한 개 정도는 있으면 좋다. 그리고 무예기량 같은 경우에는 공격 피해 증가, 속도, 정확도 증가, 이런 쪽에서 이제 정확도를 좀 챙겨주다 보니까 이쪽에 정확도 노드 정도만으로도 정확도 100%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제 약자 징벌은 힘줄 절단 옵션을 가지고 있고, 힘줄 절단 적에 대한 공격 피해 증가, 그리고 굳건한 공격은 2배 피해, 마지막으로 무시무시한 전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중 및 상태 이상 피해 증가, 효과 범위 증가도 있지만 근접 처치 시에 이제 위협하는 옵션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매핑할 때는 조금 더 딜이 강해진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보스전에서는 근접 처치를 할 수 없다 보니까 저 위협이 좀 없는 옵션이 될 수 있겠지만요. 그렇게 하고 이제 중형군주얼로 넘어갈 건데, 중형에서는 이제 치명타 확률 증가가 되는 거 두 개랑 그리고 그 플라스크 생명력 마나 회복 증가. 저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크로 회복하는 생명력 마나 회복 증가를 하긴 했는데, 이제 사실 이것보다는 플라스크 그거 효과 지속 시간 증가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부분은 취향이라고 생각하니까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플라스크 쪽에서는 응축된 완벽과 그리고 약을 탄 물약을 사용했습니다. 약을 탄 물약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 그 속도 증가도 있지만 플라스크 사용 시 연금술사의 천재성이라고 해가지고 플라스크의 효과를 10% 증가시켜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응축된 완벽은 생명력 증가, 마나 회복 증가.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효과 지속 시간 증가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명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똑같거든요. 이제 급소랑 신속한 도주를 사용했는데, 이제 공격 속도랑 이동 속도, 치명타 확률 증가는 신속한 도주, 그리고 두 배 피해를 주는 급소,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 다 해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소형 노드 같은 경우는 하나밖에 안 찍다 보니까 사실 뭐 저항이라든지 스탯 같은 거 그래도 조금이나마 챙길 수 있게 해주시면 좋긴 한데 뭐 엄청난 영향 끼치지 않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소형군주얼인데, 소형군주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점유 쪽을 제가 두 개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취조를 사용했고요. 취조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점화 냉각 동결 감전 대신에 치명타가 이제 그을림 허약 활력 감소, 여기에서 이제 허약을 또 챙길 수 있기 때문에 허약을 통해서 치명타 확률을 더 많이 올려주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을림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딜적으로는 영향이 있고요. 그리고 무기 쪽에서 보시면 냉기 피해로 냉각 불가를 이제 달아놨는데 사실 취조 때문에 이게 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달아놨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이 증가하는 소형 스킬 군주어를 두 개를 사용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설명했지만 무기 쪽에서 가속의 점유가 50% 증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빡빡하게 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이제 마나 점유 효율 증가하는 그 소형 스킬 군주어를 사용해가지고 이쪽에서 가속 혹은 은총을 붙여주시면은 훨씬 쉬울 거예요. 아마 저처럼 두 개를 사용해야 되실 수도 있는데, 두 개를 사용하셔야 되면은 이제 마나 점유 효율에다가 가속이랑 은총을 붙여주시면 아주 널널하게 잘 되실 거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한 장만 점유 효율을 붙이더라도 아마 오라 키는 데는 큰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오라 키는데 문제가 안 된다 그러면은 스킬 포인트를 딴 곳에다가 투자해줘도 된다는 그런 장점도 있겠죠. 스탯이 부족하다 보면은 이쪽에 이제 뭐 힘이랑 지능, 왕노드를 찍어주는 방법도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고유주얼인데요. 고유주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는 정밀함의 영향을 받는 동안 치명타 피해 배율 증가, 그리고 명상의 영향을 받는 동안 마나 회복 속도 증가, 이런 식으로 유효 옵션을 챙겨주었는데, 일단 명상의 영향을 받는 동안 마나 회복 속도 증가 옵션을 좀 가지고 저는 검색해봤습니다. 이제 정밀함 CP배에다가 명상 그 마나 회복 속도 증가하면 얼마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렇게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이 또 구매하실 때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불가능한 탈출 비껴내기 쪽을 사용해가지고 이쪽에 최대 생명력과 스킬의 소모 감소 챙겨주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메커니즘 영상에서도 제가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메커니즘 영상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치명적인 긍지를 사용했고요. 이쪽 자리에 들어가는데 일단 사슬 파괴자를 써야 되기 때문에 아코야인 거 무조건 구매하셔야 되고, 아코야인 걸 구매하실 때 왕노드 찍히는 게 이쪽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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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밖에 없어요. 물론 더 찍을 수도 있지만 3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세 군데에서 최대한 좀 유효 옵션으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2배 피해 2개랑 최대 생명력 이렇게 챙겨주었습니다. 이거 검색하시는 방법은 제 영상 중에서도 이제 군주얼 검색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영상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얼 쪽 소개도 끝났고 숙련 소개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쪽 점유 숙련에서는 자신의 오라 스킬이 자신에게 미친 효과 증가, 그리고 회피 숙련에서는 갑옷이 제공하는 회피 100% 증가. 이제 회피 갑옷인 경우에는 그렇지만 만약에 회피 갑옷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거 대신에 빼시고 딴 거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치명타 숙련에서는 치명타로 유발한 비피해 상태 이상 효과 증가, 그리고 생명력 숙련에서는 생명력 최대치 플러스 50, 장착 중인 갑옷에 생명력 속성이 없을 시 생명력 최대치 증가. 역시나 갑옷에 생명력 속성이 있다면 이거는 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플라스크 숙련에서 치명타 명중시 25% 확률로 플라스크 충전, 원소 숙련에서는 명중시 25% 확률로 정몬스터 원소장 반대로 간주, 그리고 도끼 숙련에서는 맹공 효과 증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그 무한 바알 화산 균열 빌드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혹시 뭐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거나 그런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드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번 시즌밖에 못할 빌드가 될 수도 있어요. 시련이 편입이 안 된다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이번 시즌 가기 전에 이 빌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 꼭 즐겨보시는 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